반갑습니다. 지소입니다. 목재 밴딩은 잠시 미뤘어요. 밴딩은 미뤘지만 무선 충전 거치대는 만들어야죠. 이렇게 피스 같은 걸로 살짝살짝 홈을 파주면 보루방이 없어도 원하는 위치에 정확하게 구멍을 뚫는 데 도움이 됩니다. 뭐 직각으로 작업하기는 여전히 어렵지만 포스너 비트 들어갑니다. 그러고 보니 요즘 들어 이 비트를 자주 쓰게 되는군요. 뭐 다들 아시는 거지만 나무에는 엄청나게 많은 수분이 함유되어 있거든요. 아무리 잘 말려도 수분이 많죠. 그래서 작업하고 난 비트를 그냥 두면 스테인리스가 아닌 다음에야 서서히 녹이 슬게 됩니다. 작업하고 나면 비트 정리할 때 더블유디 사십 같은 거 꼭 뿌려두는 게 좋아요. 틈이 좀 넓은 것 같아서 줄여줬습니다. 개수가 적길래 늘려줬고요. 요 네 개를 이 목봉에 연결해 줄 건데요. 아무래도 보루방 없이 작업한 거라 직각이 딱 맞지가 않죠. 그래서 최대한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순서를 맞춰줬습니다. 다듬다 보면 순서가 바뀔 수 있으니까 번호를 매겨줬어요. 이제 본격적인 작업의 서막이 올라가는 겁니다. 먼저 부드럽게 들어가라고 출입구를 부드럽게 돌려 깎아주죠. 그리고 적당히 평이 맞도록 샌딩을 살짝 해줬습니다. 마스킹 테이프가 물을 먹어서 어쩔 수 없이 청테이프로 감아줬어요. 모양이 일정하게 나오도록 동시에 샌딩을 칩니다. 고무나무를 샌딩기로 다듬는 건 아무리 봐도 무식한 짓 같아요. 결국은 어느 정도 적당히 끌질을 해줬습니다. 작업물 위에 직각이 잡힌 나무를 하나 대고 작업하면 끌질을 직각으로 하는데 도움이 되죠. 반대쪽은 잘라내고 다듬어줍니다. 뭐 일종의 경첩을 만드는 거죠. 나무 경첩. 작업하다가 하나가 갈라져 버렸는데요. 새로 만들기엔 골치 아파서 그냥 순간접착제를 발라줬습니다. 순간접착제는 강력하게 붙지만 순간적인 충격에는 엄청 약하거든요. 근데 이건 목봉에 끼워져서 가만히 있을 거니까 괜찮습니다. 나머지 부분도 마저 작업해주도록 하죠. 이렇게 됐습니다. 여기에 이 나무판을 붙여주는 계획이에요. 다음은 샌딩입니다. 벨트 샌더와 보루방이 있으면 사실 간단한 작업인데 수작업은 또 수작업 나름의 묘미가 있으니까 위안을 삼을만 합니다. 뭐 그래도 돈 모이면 얼른 보루방 한 대 들여놓을 생각이에요. 이 나무판에는 무선 충전기를 달아줄 겁니다. 지난주 영상에서 트리머로만 홈을 팠더니 한쪽 끝이 더 깎여나갔잖아요. 그래서 이번엔 외곽 라인을 끌로 따줘서 좀 더 정밀하게 형태를 잡아주려고 합니다. 사실 이런 작은 나무 토막에 전동공구를 갖다 댈 때는 나무가 튀면서 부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상당해요. 가급적이면 바이스 같은 데 물려놓고 작업하는 게 좋습니다. 전 바이스가 조그마한 거밖에 없어서 이렇게 손으로 지지하고 하는데 따라하시지는 마시길 바래요. 뭐 아무튼 이렇게 판을 줬습니다. 외부는 다시 끌로 마감을 할 거예요.
뒷면에는 나무 경첩이 들어갈 자리를 파줄 겁니다. 제품이 작다고 들어가는 품도 적은 건 아니죠. 특히 수공구는 더 그런데 아무래도 인건비가 있다 보니까 시중에서 이런 물건을 구하기는 어렵게 마련입니다. 간이로 한번 대봤어요. 이런 식으로 작업을 마무리하려고 하는데 높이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높게 올라가더라고요. 아무래도 목봉이 삼 센티미터다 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폰 거치용 경첩을 짤 때는 목봉 두께가 일 센티미터나 일 점 이 센티미터 정도면 족한 것 같네요. 저는 뭐 여기까지 왔는데 돌아갈 순 없죠. 이번엔 바닥판이 될 녀석을 작업합니다. 바닥판에는 경첩이 들어갈 홈과 각도를 지지해줄 홈만 파주면 되죠. 사실 저처럼 작업하시면 손 다 나갑니다. 끌이 진행하는 방향에는 손을 위치시키지 않는 게 좋아요. 공방에서 저처럼 하고 있으면 바로 등짝 얻어 터지게 마련이죠. 넉넉한 크기의 바이스를 갖추는 게 좋습니다. 내 손으로 만들어서 살림살이 좀 장만해보려고 시작한 목공인데 사야 할 게 더 많아지는 것 같아요.
오, 오.
일단은 경첩과 결합해줍니다. 순간접착제와 목공 본드를 섞어서 발라줬는데요. 이것보다는 가운데는 목공 본드를 바르고 모서리 쪽에는 순간접착제를 발라서 둘이 섞이지 않게 처리하는 게 더 빨리 붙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만들고 보니까 하부에는 나무 경첩을 하나만 붙여도 될 걸 괜히 두 개를 만들었더라고요. 다음번엔 좀 더 심플하고 디자인 감각이 살아있는 폰 거치대를 만들어 봐야겠습니다. 상판도 그냥 두면 좀 둔해 보이는 것 같아서 불필요한 윗부분을 돌려 깎아주기로 했어요. 귀돌이 작업이라고 하죠. 귀를 돌려준다, 뭐 그런 뜻 같습니다. 끌을 대야 할 때가 있고 톱을 대야 할 때가 있는 거죠. 끌이 예리하게 연마되지 않으면 마구리면 끌질이 깔끔하게 나올 수가 없어요. 나무가 밀리면서 터지거든요. 물론 나무에 수분이 많아도 터지긴 하는데 그래도 끌을 깔끔하게 연마해주고 작업하는 게 좋습니다. 제가 끌질을 잘하는 게 아니고 그냥 끌이 잘 연마되어 있을 뿐이랍니다. 그나저나 왜 자꾸 저리 간대? 카메라 시야각을 자꾸 벗어나네요. 혼자 찍고 편집하다 보니 모자람이 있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하부는 다 굳었어요. 이제 상부를 결합해줄 차례죠. 이제 어느 정도 형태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상부도 다 굳었습니다. 사실 여기서 그냥 써도 사용엔 문제가 없죠. 그래도 목수 마음이 또 그렇나요? 다듬어줘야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결합 부위가 매끄럽도록 긁고 깎고 다듬어줘야 하죠. 각도를 지지해줄 홈을 파줍니다. 너무 좁게 판 것 같더라고요. 이것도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점점 퀄리티를 높여 나가야죠. 각도를 지지할 다리를 만드는 게 관건인데 워낙 작은 소품이다 보니 다리가 너무 굵으면 보기 싫을 것 같습니다. 뭐로 할까 한참 고민하다가 떠오른 게 바로 나무젓가락이에요. 편의점 도시락에 들어있는 동그란 나무젓가락이죠. 뭐 결국 이것도 얇은 목봉 아니겠습니까? 여기 매달리는 순간 몇 년간 버려지지 않고 쓰일 테니 나무젓가락 입장에선 복받은 셈이죠. 그나저나 이 나무젓가락을 거치대에 매달아주는 게 일인데요. 목심을 짧게 두 개 박아주고 그 틈에 이 나무젓가락을 넣어서 고정해주기로 했어요. 어, 모양이 상당히 마음을 불편하게 하는데 임기응변으로 만들어낸 디자인일 뿐입니다. 전 아무것도 의도한 게 없어요. 나무젓가락을 붙이기 전에 손 샌딩을 좀 신경 써서 쳐줬습니다. 이런 작은 소품류는 손에 닿을 때 감촉이 상당히 중요하잖아요. 거기다 살짝 광택이 나는 게 보기에도 좀 더 좋을 것 같더라고요. 보통 가구를 만들 때는 삼백이십 방으로 마감하고 오일을 올리고 세밀하게 샌딩할 때는 육백 방까지 마감하기도 하는데 이번엔 좀 과하게 샌딩을 쳤습니다. 요 정도죠. 아주 살짝 광이 날 수 있게 샌딩했습니다. 아, 여기 끝이 살짝 깨졌어요. 다른 데는 맨질맨질하죠. 팔십 방으로 시작해서 자리를 잡고 백오십 방, 삼백 방은 어디 갔지? 이건 사백 방이고 육백 방 사포, 마지막으로 천 방 사포로 마감했습니다. 팔백 방부터는 목분이 금세 끼어서 샌딩 효과가 순식간에 사라지거든요. 그래서 천 방 사포는 이렇게 좀 많이 썼습니다. 오일을 올리기 전에는 목분을 싹 날려주는 게 중요하죠. 제가 가장 애용하는 오렌지 오일입니다. 오렌지 오일 하면 아우로 오일이 유명한데 비싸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걸로 때우고 있습니다. 이것도 천연 오일이에요. 그리고 개인적인 느낌이지만 아우로보다 오렌지 향이 좀 덜한 것 같아요. 오일 마감은 기본적으로 바르는 즉시 흡수될 건 다 흡수된다고 보기 때문에 마른 헝겊으로 닦아내줍니다. 특히 서로 마찰되는 부위는 오일을 남기면 찌들면서 약간의 접착력을 갖게 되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나무를 부러뜨릴 수도 있기 때문에 깔끔하게 닦아주는 게 중요해요. 오일이 부족하면 차후에 추가로 더 발라주면 됩니다. 원래는 목봉에 지소 로고를 찍어주려고 했는데 불도장이 더 크더라고요. 그래서 별수 없이 상판 뒤쪽에 도장을 찍어줬습니다. 이제 상도 마감이에요. 요즘 비누 마감을 연구 중인데 다음번에 충전 거치대를 만들 때는 비누 마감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도 오일 마감도 하도 마감 때와 마찬가지로 마른 헝겊으로 깨끗하게 잔여 오일을 다 닦아내주는 게 좋습니다. 이제 불편한 나무젓가락을 결합해줄 차례네요. 마땅히 박아줄 철필도 없고 나사는 너무 두껍고 해서 실타카가 어떨까 싶더라고요. 딱 한 방으로 끝내야 하기 때문에 너무너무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카메라 밖에서 하니까 잘 되네요. 실타카 하나와 나무젓가락의 조합이 좀 약해 보이긴 하지만 스마트폰은 뭐 가벼우니까 잘 버텨줄 겁니다. 그나저나 참 어디로 위치시켜도 불편하네요. 이 실타카 꼬다리를 어떻게든 깨끗하게 제거해주고 싶었는데 그냥 포기했습니다. 괜히 정밀하게 한다고 낑낑대다가 기껏 만들어 놓은 거치대에 스크래치를 낼 수도 있을 것 같고 여차하면 부러질 것 같기도 해서 말이죠. 그냥 이렇게 휘어서 꾹 눌러주면 적당히 될 것 같네요. 이렇게 단계적으로 각도를 조절해줄 수 있게 됩니다. 이제 무선 충전기를 연결해주면 사실상 완성이 된 셈이죠. 나무 경첩 중 아무데나 한 곳에 실타카 한 방을 쏴주면 목봉이 빠지지 않게 되는데요. 나중에 충전기가 고장날 수도 있고 경첩이 뻑뻑해질 수도 있으니까 그냥 두기로 했습니다. 이제 바닥에 펠트 스티커를 부착해주면 최종 완성이죠. 참 세상에서 가장 불편한 나무젓가락이네요. 이렇게 제 작업실로 가져왔습니다. 몽땅 시커먼 것들 뿐인데 노란 게 하나 있으니 튀긴 하네요. 나무 두께도 있고 목봉 두께도 있다 보니 좀 높은데 그래도 위치는 잘 지켜줍니다. 애플 무선 충전기의 자력이 꽤 괜찮네요. 폰이 안 떨어지고 딱 붙어 있습니다. 케이스를 씌운 채인데도 말이죠. 사실 맨날 실패하고 어딘가 뭉툭한 것만 만들다 보니 제 실력이 허접하다고 놀리는 댓글이 종종 달리거든요. 그래서 뭐 나도 이 정도 할 줄 안다 라고 좀 보여주고 싶은 마음에 만들어 봤습니다. 좀 이쁜 것도 종종 만들어 올려야겠더라고요. 그럼 저는 좀 더 이쁜 걸 만들러 가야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ve been acting like a fool, uh, 'cause I try to get you, uh. Guess I was just obsessed with you, uh. Ooh, ooh. Or maybe not. <laughs>